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오 분 이야기 돈오야의 김진혁입니다. 그리스 신화를 연상케 하고 또 인어를 연상케 하는 것이 있죠. 그리고 초록색, 무엇을 느끼시나요? 여러분 아마 커피 다 좋아하시겠지만 커피 향기 무엇이 떠오를까요? 바로 세계 굴지 커피 기업인 스타벅스가 아닌가 생각되었습니다. 스타벅스는 전 세계 모든 지점에 똑같은 품질과 똑같은 서비스를 유지하는 것으로 고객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죠. 현재 스타벅스는 전 세계 매장이 육십팔 개국에 삼만여 개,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매출 이십이 조의 매출을 그린 세계적인 기업이죠. 그 창업자 슐츠는 뉴욕 브루클린의 빈민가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그는 어린 시절에 가죽 공장에서 일했죠. 그리고 미식축구를 잘해서 겨우 대학교에 진학할 수 있었던 아주 평범한 서민이었습니다. 이런 그가 어떻게 백만장자가 되어서 성공을 이뤘는지 참으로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원래 스타벅스는 슐츠가 만든 것이 아니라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알프레드 피트와 세 명의 동업자가 이미 만들어진 원두커피 회사였습니다. 슐츠는 당시 가정용품 업체인 하마프라스토의 부사장이었는데요. 그 자주 그 스타벅스를 지나다 보니까 매출이 굉장히 늘어나는 걸 보고 그 시애틀에 있는 스타벅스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끓여주는 커피의 매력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아, 이거구나. 커피 세계에 눈을 뜨게 됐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스타벅스로 옮기죠. 마케팅 총괄 책임자로 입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총괄 책임자로서 이탈리아 여행을 가게 됐는데요. 그 당시에 그 길거리에 있는 밀라노식 에스프레소에 큰 영감을 받습니다. 그래서 슐츠는 스타벅스 그 경영진에게 에스프레소와 커피 음료를 마시는 유럽식 커피 문화를 미국에도 소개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제안합니다. 그러자 스타벅스 임원들은 우리는 원두커피 파는 회사로 도저히 유럽의 취지와 맞지 않는다, 이렇게 거절하게 됩니다. 그러나 슐츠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스스로 커피 전문점인 일지오날레를 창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백사십이 회차에 이르는 투자 설명회를 열심히 한 끝에 자금 유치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금 유치를 성공한 다음에 자기가 근무했던 스타벅스를 인수하게 되는 거죠.
결국 슐츠는 커피 문화라는 그를 세계적으로 알리겠다, 이런 비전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루어 나간 것이 바로 그가 오늘날 대부호가 된 성공의 비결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뭐 스타벅스는 아시는 바와 같이 전부 다 대리점이 없는 직접 운영을 하고 있죠. 바로 그 커피 품질과 그리고 종류와 로스팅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던 커피 이 스타벅스도 한때는 이천 년도에 어렵게 됐죠. 그래서 슐츠가 이천 년도에 경영 일선에 무너지자마자 바로 무너져서 회사가 어렵게 됩니다. 그럴 때 슐츠는 다시 그 기업으로 돌아와서 소비자의 마음을 훔치는 것도 기업의 할 일이다. 이렇게 해서 다시 경영진으로 돌아와서 올려서 오늘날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성장을 이루어진 것의 가장 큰 것은 커피 품질을 떨어뜨리지 않은 거죠. 그리고 서비스 정신을 훼손시키지 않은 겁니다. 이천칠 년도 어, 슐츠가 은퇴하기 전에는 방문 고객 증가율이 사상 최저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한때 주가가 사십이 퍼센트까지 빠지게 돼 있죠. 그 후 이제 이천팔 년 일월에 이제 씨이오로 복귀하게 되는데요. 이때 놀라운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슐츠는 하루 매출이 약 육백만 달러를 포기하고 경영진과 이사회 주주들 반대를 무릅쓰고 이천팔 년도에 개혁을 시도하게 됩니다. 이천팔 년 이월 이십육일 미국 전역에 있는 스타벅스의 문을 닫게 합니다. 그리고 모든 바리스타들에게 에스프레소 제조와 고객 서비스에 대한 교육을 다시 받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슐츠는 고객들의 니즈를 새로 어, 찾아내서 실현하기 위해서 메뉴도 개발하고 고객 만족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그 결과 기업의 가치는 훨씬 더 올라가게 됐죠. 결국 그는 단기간에 보는 이익에 관심 없고 장기를 위해서 노력한 덕에 이천십 년도에 사상 최대 매출인 십일조 원을 기록하면서 제이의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뭔가를 시작할 때 그 꿈을 꿀 수 있는 용기만 있으면 즉시 시작하라고 얘기합니다. 그 하워드 슐츠의 또 다른 경영의 그 매력은 그는 매일 다른 사람과 점심 먹게 한다고 합니다. 뭐 월급쟁이도 있고 기업 경영하신 분도 있지만 사실 점심시간이 얼마나 그 마케팅에 중요한 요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하워드 슐츠는 인간관계를 중시하는 것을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매일 다른 사람과 점심을 먹기인데요. 왜냐하면 그 점심을 먹게 되면 짧은 시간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습니다. 우리 속담에도 예, 코가 열리면 머리가 열린다, 이런 얘기처럼 점심을 같이 먹는다는 것은 그 시간과 인간관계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점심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하는 것은 본인의 결정이 있죠. 그리고 사실 막상 모르는 사람과 같이 점심 식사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을 극복하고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일에 도전한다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을 성공하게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현재의 편안한 위치를 벗어버리고 모험과 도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성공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인적 네트워크를 확장해가는 것이야말로 사업성을 높이는 가장 좋은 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